지난 일월 삼일 방송사 두 곳에서 관저 인근 비행금지구역에 헬기 또는 드론으로 추정되는 장비를 동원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당시에 사상 최초로 찍었다 이런 자극적인 타이틀로 보도가 됐습니다. 이거 적절한 행위입니까? 아니, 어떻게 보십니까? 예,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입니다. 제가 지난 국정감사에서 군사법원을 피감기관으로 감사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국토방위 수호에 최선을 다하고 계신 전군의 지휘관과 모든 병력들에게 경의를 표한다, 이런 취지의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뭐 그런 말씀을 드리기에 적절한 자리가 아니지만 제 마음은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많은 국민이 큰 애정을 가지고 우리 군을 지켜보고 또 응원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어려운 상황을 어, 겪고 있지만 다들 조금 더 힘을 내주시길 바란다는 그런 당부 말씀을 드립니다. 권한대행께 묻겠습니다. 어, 화면 좀 띄워주시죠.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보호법 제구조를 보면 군사시설 보호구역 안에서 허가 없이 촬영, 묘사, 녹취, 측량 등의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걸 위반하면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 벌금형으로 처벌 규정도 두고 있습니다. 내용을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남동으로 대통령 관저를 이제 이전하면서 국방부가 한남동 일대를 군사시설 보호구역으로 지정한 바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럼 이곳에서는 비행이나 촬영이 불가능한 거죠?
예, 승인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예. 다음 장 보여주시죠. 지난 일월 삼일 예, 방송사 두 곳에서 관저 인근 비행금지구역에 헬기 또는 드론으로 추정되는 장비를 동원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당시에 사상 최초로 찍었다 이런 자극적인 타이틀로 보도가 됐습니다. 이거 적절한 행위입니까? 아니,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 관련해서 저희도 좀 검토를 했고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좀 뭐 관련 보고를 받은 것은 군사시설 보호구역 내에서의 무단 촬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규제를 아까 말씀하신 것이고, 그 외곽 지역 밖에서 저 내부를 촬영하는 것은 또 이것이 군사시설 아까 말씀하셨던 그 법규의 적용은 또 따져볼 여지가 있다라는 제가 조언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내에서 촬영한 것이 아니고 상당히 원거리에서 촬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그, 그 시설 안에 들어, 그 영공 안에 들어온 것이 아니라 밖에서 이제 그 망원 렌즈 같은 걸로 찍었다. 이럴 경우에는 이 법에 적용을 할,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제 이런 논란이 있다.
예, 예, 그런 것은 예.
그걸 말씀하신 건가요? 근데 그렇게 허용이 되면 지금 뭐 모든 군사 기밀 시설을 그런 방식으로 요새 장비가 좋은데 다 촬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는 그 지금의 취재 환경이나 현실에 맞게 어, 국방부에서 좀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좀 세우셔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예, 그래서 이번에 이런 문제가 제기됐기 때문에 그러한 영역까지도 다 함의할 수 있는 그런 것에 대한 어떤 법규적 보완이 필요하다고 좀 판단을 했고,
자, 재발 방지 대책 좀 세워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박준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